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근데 야, 제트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필필, 제트필. 씨발. 와, 필이었어.
아!
와, 개까비.
와.
장소도 될.
어, 뭐야, 소리가 또 안 들려. 아이씨, 도망가. 아, 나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들려. 됐어! 에라이, 씨볼. 이겼다! <laughs> 이겼다, 이겼다, 씨. 어, 됐다, 됐다, 됐다. 들린다. 말해봐.
뭐야, 여보세요? 소리 안 들린 채로 이길 거 개웃기네 그냥. 아니 그래도 아까 클로브 궁 피하려고 그 야무지게 달리는 거 거의 우사인 볼트였다?
아, 존나, 존나 뛰었다, 진짜로.
어. 아, 뭔 말할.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제트 할게. 야, 너 네온 할래 그냥? 네온 하자. 어. 나 너랑 나랑 엔트리 하는 게 좋은 거 같아.
저기서 깡이지 하는 것도 상상도 못했을 듯.
그니까.
바로 몇 년에 있었는데.
지름길이다.
What happened? What happened? What happened?
베리로, 베리로, one point, one point.
도망칠 곳은 없다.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지금 가면 된다. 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킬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씨. 이거 보일 텐데?
어, 아, 보였다, 이거.
보였다. 아, 보였다.
아.
아, 보였다 이거. 아.
아니, 뭐야, 얘 포지션 잡는 거.
와, 얘, 야, 앵글 어드밴티지. 야, 이 기본적인 걸 모른다고?
아까우네, 근데?
Nice try.
뭐, nice try라고, 이걸 보고도?
간다.
네.
Nice try. Nice try.
간다.
아, 이거 어떻게 nice try인데, 이게.
에이, 소바 바이퍼. Are you okay?
Yeah. It's unlucky.
You have mic? Yeah, yeah, I know, I know.
<laughs> 뭐, unlucky, unlucky야, 이씨.
돈이 좀 남는데.
이어퍼. 이 들켰어.
어딜 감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O P.
뭐야?
간다.
슬라이딩 있고.
제압 완료. 움직이자.
Okay.
하나 더 있고, 슬라이딩.
어, 야, lag 걸려, 뭐야? 오, 삐 어떤데? 존나 맛있잖아. 둥땅땅땅 둥땅.
기력이 부족해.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받아라. 간다.
요!
다시는 보지 말자고.
Wow. Are you?
<laughs> 대단하네.
Neo?
아, 먹기 졸라 섹시하네.
전개.
<laughs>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가지.
그 무슨. <laughs>
<laughs>
어, 뭐, 어, 씨, 이게 F 안 눌렸다고?
드론 간다, 간다.
밀렸어 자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뭐야, 정신 차렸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오렌지. 예? 아, 진짜.
진짜 바보더라. 진짜 바보더라.
아, 진짜.
바보더라. 진짜 바보더라.
제발.
바보더라.
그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어.
I have ult.
나 나 총 넣어줘봐. 잠깐, 나 튕겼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야, 뭐야, 십 초 남았는데?
루탕 루탕.
서서서서. 아, 좋겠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아니 왜?
아군이 한 명
아니 씨. <laughs> 들어오니까 십 초 남아있어.
Nice. Nice.
아니 왜 나가서?
Maybe one belong.
또 해나.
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모르긴 한다. 근데?
So nice.
갑자기 흐름이 오는데?
아, smoke?
소바 케어로 간다. Elbow elbow elbow.
Smoke. 아, 월라 월라. Smoke down.
삼십 초 남았습니다.
필드 반피. 필드 앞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야?
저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Nice.
Nice. 아,
아니야 씨, 아니 반피 킬조이를 못 잡아 얘들아. <laughs> 듀오끼리 에이스 한 번씩 했네.
그러니까.
자, 가자.
게임 존나 hard하네 지금.
돈이 좀 남는.
어, nice. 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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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피. 사이트 사이트. 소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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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바.
Uh, Soba maybe.
Uh, maybe ceremony I think. Stand up and put your hands up mayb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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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아, 그랬구나. 아이고, 잘해가지고 갑자기 그 어, 땅바닥에 사천칠백을 그냥 스트레이트로 꽂아버릴 수도 있지. 그렇지. 어, 잘했어 소바야.
A에서 적 발견.
Many many many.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하나 들어.
스파이크가
Elbow, one elbow, 바이퍼 elbow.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왜 이래 원세미?
무결점 플레이.
아.
어, 엔티 엔티.
Yellow 있어?
어, 있어.
Right side, here, right side, right sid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또 빼기 새끼야.
아,
좋았다.
수비팀 승리.
상대, 상대는 레전드. <laughs> 이렇게 안 하면 못 이기는구나.
그러니까. 야, 우리 엔트리 해야겠다.
위에 없으면 못 이기네.
아.
간다.
아, 로로로로로.
I think Reyna going back.
못해도.
I'm low H P, guys.
응.
Smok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얘도 여기 있네.
Uh,
혼자서 나오길래 난 당연히 혼자인 줄.
지름길이다.
아, 여기 어, 씨, 미스 났다. 좋겠다.
yeah.
뭐야?
나 먼저.
One link, Reyna.
이거나 먹어라. 전기 충격.
나오네. 핑크. 오른쪽 붙어있다.
됐다고?
자, 삐드론.
잡았어.
Nothing behind. Care city. City neon. Right side.
One A ring, one A ring.
드론
적군이 한 명
Left,
같은데?
남았습니다.
nice.
어, 어, city, city.
C T, C T. 클럽 퍼스트, 클럽 퍼스트, nice.
날 그렇게 쏘면 죽어요.
그냥 나 발사대네, 지금. <laughs> 오케이, 발사대라도 좋아, 난.
케어엄마, 케어엄마. <clears throat> Plant cover, plant cover firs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가? 쇼커버부터 해야 되는데.
비맹.
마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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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켓. One market.
F.
아, 예! 아, 진짜 제발.
What?
체크 좀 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냥 A나 가자.
Go.
간다. 지름길.
Backside.
비지점 적 발견. 전기 충격.
Nice. 어, one city. Two city.
Yeah, coming, Soba. Can you?
오판인데?
Chill, chill, chill.
원팔티, 원팔티 제트, 원팔티 제트, 원팔티 제트.
오케이. Nice. 좋았다, 몽큐.
하나씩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야.
야, 근데 얘네 초코 없어서 괜찮아.
미드. 비맨 원, 비맨 원. 둘, 둘, 둘.
다 먹힌 건가, 이거?
이엔 one main.
스파이크 설치.
레인 아프.
제압 완료.
나이스.
다 잡았어, 둘 다 잡았어.
레인 아프, 레인 아프, 레인 아프. 레인 칠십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오이.
나이스!
와, 개또라이.
야, 미쳤다. 우리 둘 carry. 몽키 삼 kill.
와,
팀 추천 일 kill.
해체.
얘 되겠는데? 먹히? 내 상대 연도?
어, 야, 맛있다.
이건 뛰는
전기 충격.
얘 들어갔다. 왼쪽 나와있어.
Hey,
부셔, 아, 미드 와이프 깨졌다.
What?
야, 야, 비가, 비가.
응.
마켓 들어오는데, 막.
Leon up.
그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워세 사이드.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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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에이치피. Nice.
Nice.
와, 땀에 힘드네, 씨.
요번에도 똑같이 해볼까? 바로 가봐.
어.
저리 비켜!
Carry.
I think B.
아, 왼쪽. 나이스.
그렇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지금 레이나도 있었어.
이거 씨티 조심, 큐 씨티.
삼십 초 남았습니다.
나이스.
얘네 A 올라다가 오퍼 보고 B로 갔다. <laughs> 이거 이번 턴은 진짜 A 올만하거든. 어, 포, 포 A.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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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B retake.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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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먹는다. 못 가, 못, 못 나간다, 나.
A rush, A rush.
이렇게야. 팔간 선들. 팔간 못함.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제거 완료.
빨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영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엄마?
하나, 나이스 점프.
Nice!
와. <laughs>
좋았다. 그냥 있는 대로 되죠? Reading 어때?
나이스다, 이.
아보디.
라스트 워스 비메.
뭐야, 잡았네?
무결점 플레이.
Nice!
이제.
수비팀 승리.
미안하다, 상대야. 그냥 너네 희생양인 거야, 그냥. 네온 상대 정적 육 대 영. 네온 승률 스무 판 칠십오 퍼센트. 어떡하지? 나 이제 네온 깨달아버린 것 같은데?